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요즘 제가 이제 어, 조금 몸이 좋아졌습니다. 몸이 좋아졌고요. 비염은 아직 그대로 남아있는데 다른 컨디션이 조금 음, 괜찮아진 것 같아요. 어, 더 열심히 방송하고 더 열심히 또 여러분들 만나고 그렇게 어, 제가 해야 되는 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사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이제 추석도 가까워오죠, 여러분. 음, 앞으로 어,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바쁜 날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고요. 저 또한 어, 목회도 굉장히 중요하고 저한테서 목회가 전부죠. 뭐 이번 추석 같은 경우는 또 주일이 어, 추석날이라 어, 저는 어디 가지 못하고 어, 예배드리는 모습으로 이렇게 또 지낼 건데요. 음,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이십일 일부터 총회 기간입니다. 장로교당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총회 기간이죠. 총회 거의 끝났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논의를 하고 또 그것들 정하고 어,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어, 강릉에서 총회에 어, 이렇게 참석차 있고요. 저는 숙소가 저기 있습니다. 정동진의 선크루즈 호텔에 제가 숙소를 잡았고요. 어, 거기에서 어, 묵을 예정입니다. 한 일, 이박 삼 일 어, 거기에서 묵을 예정이고요. 아, 뭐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다면, 거기서 만날 수 있다면 만나면 더 좋겠죠. 어, 저는 그런 걸 사실 기대해 봅니다. 이렇게 뭐 오며 가며 일부러 만날 수 없다면 가는 길에 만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메일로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어, 문자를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한 삼십 분에 한 번씩 이메일을 확인을 하거든요. 저는 물론 카톡은 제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톡은 쓰지 않아서 어, 보통 이메일로 저한테 주시면 제가 잘, 어, 빨리빨리 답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이메일 주신 분들이 답변 못 받은 분도 계실까요? 어, 답변 못 받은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이메일을 어, 제가 음, 자주 확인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메일을 자주 어, 저한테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어, 여기서 이메일 알려드릴게요. J O N G Y I C U P 종이컵입니다. 어, 골뱅이 하시고요. G M A I L 점 C O M 지메일 닷컴입니다. 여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께 바로바로 답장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최문기 목사님, 프라하에 있는 우리 최문기 목사님의 사모님이 모야모야병으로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요. 좋은 결과들 나올 수 있도록 어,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어, 그렇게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더 힘들지 않도록 그렇게 여러분이 각자 자리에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입장에서 그리고 다 남의 일이죠. 남의 일인데 남의 일에 대해서 내 아픔처럼 기도하는 것, 그것이 또 사랑이고 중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생각나실 때 음, 기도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이 작은 기도 들으실 거 믿고요. 우리가 또 그렇게 기도하면 좋은 일, 아름다운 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어, 해봅니다. 오늘은 이런 얘기를 제가 잠깐 하고 싶어요. 요즘 교단에서, 교회 교단에서 어, 목사의 이중직에 대한 이야기를 어, 자주 합니다. 자주 합니다. 이중직이 어, 옳으냐, 그르냐, 되냐, 안 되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저는 이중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이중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껏 목회를 직업이라고 이야기해 본 적이 적어도 저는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목회가 직업이, 직업은, 직업은 말 그대로 먹고 살 수 있는 수단으로서의, 어, 우리에게 재화를 제공해주는 그러한, 음, 업종, 이것이 직업이잖아요. 그런데, 어, 우리는 교회를 또 직업으로 생각 안 합니다. 직업 성직자, 직업 목사, 이건 좀 웃기잖아요. 어, 목사님들 혹시 이, 들으시면, 어, 목회를 직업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직업란에는 목사라고 쓰죠. 왜냐하면 다른 것을 어, <laughs> 사명이 뭐냐라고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하고 있는 직종은 음, 나는 목사다 라고 이렇게 적긴 합니다만은 저는 한 번도 목사를 직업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이중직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건 어, 직업을 두 개 가진다는 거, 투잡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직업을 두 개 가지고 있다. 이 직업도 그렇고 이 직업도 그렇고 어, 두 개 가지고 있는 직업은 안 된다. 그러니까 목사가 생계를 위해서 목회 이외에, 그러니까 목사 이외에 다른 직업을 가지는 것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아니 그런 것을 법으로 아마 정해진 것도 있나 봐요.
어, 그래서 무슨 생계형과 사명형 무슨 직업 뭐 이렇게 있다는데 솔직해집시다. 직업은 그냥 돈 벌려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직업은 돈 벌려고 다니는 거고요. 목사도 돈을 벌어야 먹고 살죠. 그리고 후원이 어느 정도 들어온다 하더라도 삼 년이면 다 끊어집니다. 근데 삼 년 안에 어, 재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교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몇 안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로 어떻게, 어떻게 목회자가 어, 교회를 예배 공동체를 이제 시작하면서 어, 그곳에서 전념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일을 어, 만들어 나갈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목사가 그러면 그게 안 되면 교인들한테 돈 내라고 닥달해야 돼요. 헌금 내라고 닥달해야 되고 십일조 많이 내야 어, 십일조 정확하게 떼야 세금 전 세금 후 계산해서 세금 전 십일조를 내고 하나님께 온전하게 바쳐야 교회가 성장하고 어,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 뭐 이런 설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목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목사의 달란트, 그러니까 목회자의 달란트대로 뭔가 일을 해내면 당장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울지라도 목사는 안 굶어 죽을 거 아닙니까? 목사가 굶어, 굶어 죽을 것 같아서 어, 산업 현장으로 내몰린다면 그거 목회의 질은 당연히 떨어지는 거겠죠. 그리고 어, 제가 목사의 사명 이야기를 했지만 목사는 사명으로 하는 거지 직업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중직이라고 표현하는 것조차 이중직이라고 표현하면서 목사는 목회 이외에 다른 것 하지 말아라라고 이야기하는 교단의 그런 어, 생각도요. 완전 넌센스예요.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어떻게 목사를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것을 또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다른 것에 대한 세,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 세상 직업과 여러분이 성스럽게 생각한다고 하는 목회자의 이 직업이 동일선상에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속 직업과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요. 저는 물론 성직자 뭐 이런 특별한 이런 것도 생각하지 않지만 목사로서, 목사로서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목사가 또한 직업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사가 직업을 가질 수 있어요. 어, 자기가 돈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직업을 안 가져도 된다면 아, 직업 안 가지고 목회에 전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한 어, 제, 교회가 재정적인 능력이 돼서 목사 한 명 어, 먹여 살릴 수 있다면 그러면 또 더 감사한 일이겠죠. 그런데 그게 안 되는데 법으로 목사가 어, 이중직하면 안 돼, 세속 직업을 가지면 안 돼 라고 해서 직장을 못 다니게 하고, 직장을 다니는 건 굉장히 불순한 어, 목회자의 윤리라든가 목회자의 그, 어, 사명을 잃어버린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건 우스꽝스러운 일이에요. 적어도 현대사회에서, 아니 적어도 대한민국의 현재 교회에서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보거든요. 자, 조금 정신이 있는 분들은 조금 고민하시고요. 더 열심히 목회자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해야죠. 제가 아는 사람은요, 제가, 아, 사람이 아니라 제가 아는 목사님은, 어, 어느 곳에서 시멘트를 오전에 옮기고요, 오후에 목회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오전에 반짝 시멘트 옮기시고, 근데 시멘트가 굉장히 무겁고 냄, 먼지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 일을 하시고 하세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해야 되니까. 그분들 다 대학원 나오신 분들이세요. 어떤 분은 저 이런 얘기 들었어요. 그, 어, 부화장에서 나온 병아리를 다, 그 양계장으로 옮겨주는 그런 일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병아리만 옮겨주는 거죠. 몇 천 마리, 몇만 마리만 하루에 옮겨주고, 병아리가 작으니까, 자꾸 가벼우니까 한 백 상자, 이백 상자, 천 상자, 이천 상자 이렇게 옮겨주고 그러고 오나 봐요. 근데 해야죠. 목회자가 돈이 없으면 어떻게 목회합니까? 매번 여러분들한테 가서 목회자가, 목사가 와가, 와가지고 맨날 여러분한테 얻어먹으면 되겠습니까? 가끔은 비싸지 않더라도 밥도 사고, 목사가 와서 위로하면서 커피도 한잔 사고, 그래야 목사도 목회가 되죠. 마음도 편하고, 매번 마음이 불편하면 되겠어요? 여러분도 목사 만나기 싫잖아요. 목사가 맨날 얻어먹으면. 목사에게 돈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 목회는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음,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거기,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관계 속에서는 당연히 돈이 쓰여지는 거거든요. 차를 타고 움직이면은 기름값이 들어갈 거고, 버스를 타고 가면 버스 비용이 들 거예요. 그런 비용은 다 어디서 나오는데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교회가 책임지지 못하면 목사가 벌어서 써야죠. 사명이잖아요. 사명. 그래서 사명인 거예요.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살고 즐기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번 돈이 있으면 이것이, 이것을 목회에 쓰기에 감사함으로 생각하고 그걸 감사함으로 목회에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가 이중직이고 뭐 불경스럽고 세속 직업을 가졌고, 아유, 개 코, 개가 정말 풀 뜯어 먹는 소리예요. <laughs> 직업을 가질 수 있으면, 돈을 벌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하게, 감사하게 다니면 돼요. 아니, 우리 이런 거 하잖아요. 목사님이 대학 교수인 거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요, 이중직이니 뭐니 하는 사람들 아무도 없습니다. 목사이면서 목회 현장에 담임 목사이면서 신학대학 교수로서 거기에서 어, 강사비를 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거는 돼요. 왜? 신학대학이니까. 목회와 관련 신학대학은 대학은 요즘에 신학대학이 무슨 다 학생들 등록금 장사 아닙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어, 따로 따로 다른 잣대를 재지 맙시다. 목회자는 물론 우리가 이제 세상 윤리적인 게 있지 않습니까? 목회자가 포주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목회자가 막 어, 여자 대주는 뭐 뭐라고 하지? 그 그런 뭐 이렇게 밤에 여자 이렇게 실어다 주고 하는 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하면 되겠어요? 도우미 운반하고 막 이런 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본, 기본은, 윤리적인 기본은 지켜야 되겠죠. 윤리적인 기본은 지키, 목사님이 그 뭐 주류 대리점 뭐 이런 거 하기엔 좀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음 기본적인 거 말고 그 기본적인 윤리만 지킨다면, 목사의 양심으로서 기본적인 윤리적인 것만 지켜준다면 그러면 해야 되겠죠. 어, 목사님이 장기 밀매 사업하고 뭐 목사님이 저기 뭐야 그 보이스피싱 이거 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중직이라도 아르바이트라도 우리가 지켜야 될 선은 있는 거니까 그런 기본적인 윤리적인 것만 지켜준다면 어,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유혹당해서 어, 자꾸 이상한 짓 하니까 그렇고요. 저는 어, 가장 부정적으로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목사님이 다단계의 사업에 손을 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무슨 말씀인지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요즘에 뭐, 어, 뭐 특정 업체가 교회 안에 열심히 뿌리 내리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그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물론 제 경험이고 제 주변에 있는 일이겠지만 다단계 사업을 교회 안에서 해가지고 건강하게 마무리 짓거나 아니면 진행된 것을 어, 제가 많이 못 봤어요. 그것 때문에 싸움이 나고 깨지는 경우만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어, 교회 안에서 목회자가 어, 목회자를 중심으로, 아니 목회자의 사업을 중심으로 어, 다단계를 진행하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고요. 정확하게는 정확하게는 목사가 밖에 나가 돈 벌어야죠. 돈 벌 수 있으면. 그래서 가족도 책임지고 정말 가난한 목회자의 자녀들로 태어나서 교회에서 돈이 안 나오고 성도가 적기 때문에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재정적으로 독립돼 자립하지 못한 그 교회의 자녀들은 늘 뭔가 사용하고 싶은 것도 못 사고 늘 부족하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목회자가 일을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일을 해서 그 일을 한 것을 가지고 아, 생활도 하고 아이들의 학용품도 사서 보내고 뭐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목회자의 어, 직업관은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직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근데 그것을 교단 법으로 막는다고요? 이런 도대체 현실적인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적인 생각을. 그리고 그런 생각으로 말미암아 더 건강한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대한민국의 교회가 지금 돈 때문에 난리가 나 있어요. 돈 때문에. 그런데 작은 교회도 돈 때문에 난리가 났고 큰 교회도 돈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이런 것들을 조금 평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고민해야지 이거 이렇게 어, 돈 때문에 미쳐가는 대한민국 교회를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정말 머리 있는 사람들이 교단에 정치한다는 사람들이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어, 오늘 해봅니다. 늘 하고 싶었던 얘기예요. 늘 하고 싶었던 얘기고 아, 할 수 있다면 벌어야죠. 할 수 있다면 벌어서 목회자가 어, 교회가 독립하기 전까지는 아, 차비라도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에서 못 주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목회의 목, 어, 목사의 직업 윤리, 직업관이라고 봅니다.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다른 사람이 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음, 저는 목사로서 어, 충분히 거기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진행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강한 것이 오래 가는 것이 아니라 오래 가는 것이 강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회는 말입니다. 목회는 한 번에 대박을 치는 뭐 이런 어떤 그 비즈니스적인 모델이 아니고 끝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내 삶으로서 목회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섰을 때 내가 당당히 하나님 나 이렇게 목회하고 왔어요. 하나님 나 우리 식구들 우리 교회 공동체 이렇게 끌고 왔어요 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가다가 내가 큰 사명으로 어, 부푼 꿈을 안고 목회를 시작했잖아요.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확 문 닫아서 죽어버렸어요. <laughs> 죽어버렸어요. 그럼 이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맨 처음에 약속했고 하나님 앞에 소원했던 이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돈 때문에 목회를 접는 일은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예비해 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걸어가면 좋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오늘 해봅니다.
돈 때문에 교회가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돈으로 인해서 교, 목회자 가정이 어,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어, 이제 추석이 가까워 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더 건강한 날 되시고요. 어, 날씨가 환절기가 이제 그 일교차가 굉장히 커지는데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기를 자, 기도해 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기를 기도할게요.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티비.